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8시 뉴스입니다. 평소 수도요금이 10,000원 미만으로 나오다가 갑자기 수백만 원의 고지서가 나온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담양군에 거주하는 2천여 가구에게 실제로 벌어진 일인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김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담양군에 사는 김모 씨는 평소와 다른 수도요금 납부고지서를 받았습니다. 매달 10,000원 이하로 나오던 수도요금이 갑자기 15만 원이 넘게 나온 겁니다.
몇 년 동안 10,000원 이하 수도요금을 부과됐었거든요. 설명도 없이 수도요금 폭탄 갖다 터뜨렸어요, 지금.
담양군은 지난달 금성면 일대 1,954가구에게 3억 4천만 원 상당의 수도요금을 청구했습니다. 전달 이들 가구에 청구된 수도요금은 6천여만 원으로 무려 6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수도요금 폭탄. 알고 보니 군청 소속 수도 검침원들의 근무 태만 탓이었습니다. 검침원들이 가구별로 설치된 수도 계량기를 직접 보고 사용량을 기입해야 하지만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채 임의로 사용량을 기입해온 겁니다. 검침원들의 업무 태만은 기존의 아날로그 계량기에서 이렇게 디지털 계량기로 바뀌면서 확인됐습니다. 그동안 사용했던 수도량과 실제로 기입된 수도량이 차이를 보이자 담양군에서 한 번에 수도요금을 청구해버린 겁니다.
그걸 실제로 검침을 해서 정확한 사용량을 부과를 해야 되는데 임의적으로 가다 이제 저희들이 이제 직원 관리를 이제 실제로 검침하고 있는 걸 또 찾아다니면서 했어야 되는데.
많게는 300만 원까지 수도요금을 청구받은 군민도 있어 군민들은 담양군이 잘못해놓고 책임을 자신들에게 떠넘기고 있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KBC 김서영입니다.
여수시 금오도에서 악취가 나는 수돗물이 공급되면서 무더위 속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여수시 남면 일대에서는 어제 저녁 6시쯤부터 수돗물에서 악취와 이물질이 발생해 주민들이 물을 사용하지 못했으며 악취가 심한 200세대에는 생수가 긴급 전달됐습니다. 원인 조사에 나선 여수시는 금오도 정수장에서 가뭄으로 인해 취수구 밸브를 조절하는 과정에서 뻘물이 일부 유입된 것을 확인하고 20여 시간 만인 오늘 오후 3시쯤 수돗물 공급을 정상화했습니다. 자신이 소유한 집을 담보로 평생 동안 매월 연금을 받는 제도가 있습니다. 만 55세 이상 노령 가구가 대상인데요. 최근 집값 상승으로 받을 수 있는 연금액도 늘면서 주택연금 가입자가 늘고 있습니다. 임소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69세인 나용수 씨는 2년 전부터 매달 주택연금을 지급받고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살고 있는 아파트를 담보로 은행에서 지급받는 연금액은 매월 150만 원 정도입니다.
줄서 우리나라 사람들과 세대 차이.
직장 은퇴로 받는 국민연금에 주택연금까지 합치니 노후 준비가 든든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평생 거주, 평생 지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자 낼 이유도 없잖아요. 그리고 또 더 좋은 것이 내가 죽고 나면은 만약에 남으면 정산해서 자녀들이 가져가고 부족하면 국가가 책임지겠다는데.
주택연금은 만 55세 이상의 가입자가 소유한 9억 이하 주택을 담보로 평생 동안 매달 연금 형태로 현금을 지급받는 상품입니다. 주택금융공사가 보증을 해주고 은행이 연금을 지급하는 방식인데 자신의 집에서 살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특히 최근 2년 새 광주 지역 집값 상승으로 연금 수령액의 기준이 되는 공시가도 함께 오르면서 주택연금 가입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 들어 4월까지 광주 지역 가입자는 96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59명보다 60% 이상 늘었습니다. 주택연금 역시 일종의 대출 상품이기 때문에 최근의 금리 상승도 고려해야 할 대상입니다.
이 금리가 본격적인 상승세로 접어들면은 이제 월지급금도 점점 줄어들 수 있거든요. 저희가 1년에 한 번씩 그 지급금 조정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내년보다는 올해 하시는 게 이왕에 하실 거라면 좀 좋지 않을까.
고점을 찍은 집값과 금리 상승이 겹치는 지금이 안정적인 노후 설계를 위한 주택연금 가입의 적기로 평가됩니다.
방식으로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도록 국가가 보증하는 제도로 한국주택금융공사가 2007년에 도입하여.
KBC 임소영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와 강기정 광주시장이 오늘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을 만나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국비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김 지사와 강 시장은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추경호 부총리와 잇따라 예산 간담회를 갖고 광주 전남 첨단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을 강력히 건의하는 한편 시도의 주요 현안 사업 추진에 필요한 내년 국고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강 시장과 김 지사는 어제 윤석열 대통령 주재로 열린 제1차 민선 8기 시도지사 간담회에서도 새 정부의 기회발전특구의 첫 번째 모델로 광주 전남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을 요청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민선 8기에는 문화예술 관광 분야의 활성화를 통해 지역 발전을 이끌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체류형 관광을 위해 기반 조성을 하고 외국 관광객 유치에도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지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지사가 민선 8기에는 문화예술 관광 분야의 활성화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남도 음식, 문화예술 등은 세계적인 자원으로 이를 활용해 체험 관광과 힐링 음식 등 컨텐츠를 개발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숙박시설과 지역 SOC가 빠르게 확충되면서 체류형 관광으로 나아가고 있다며 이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매년 국내 관광객 1억 명, 외국인 관광객 300만 명을 유치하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체류형 관광으로 나아가는 그 발전의 징표가 결국 외국인 관광객 유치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 지사는 이런 수치가 불가능한 목표는 아니라며 도민 전체가 문화예술 관광 분야에 참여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디즈니랜드 같은 큰 시설이 없다고 해도 문제는 아니라며 지역별, 권역별로 특색 있는 서비스를 개발하겠다는 복안을 내놨습니다. 민선 8기 김영록 전남지사가 관광 활성화에 대한 의지를 분명히 밝힌 만큼 전남 관광산업의 새로운 전기가 될 전망입니다. KBC 정주영입니다.
오늘도 광주 전남은 불볕더위가 이어지면서 폭염특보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광주광역시를 비롯해 화순과 나주, 순천, 보성 등 전남 7개 시군에는 폭염경보가, 목포와 영광, 여수, 고흥 등 15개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25도 안팎으로 예상되면서 광주나 목포, 순천 등에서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내일 낮 기온도 광주 34도, 화순 35도, 여수 30도 등 대부분 지역이 30에서 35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광주와 전남 내륙을 중심으로 5에서 40mm가량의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도로 갓길에서 옥수수를 팔던 60대 노점상이 화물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오늘 오전 9시 10분쯤 강진군 칠량면의 한 편도 1차로 도로에서 73살 A씨가 몰던 1톤 화물차가 갓길에서 옥수수를 팔고 있던 65살 노점상 B씨를 덮치면서 B씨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경찰은 화물차 운전자 A씨가 졸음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영암의 한 할인마트 창고에서 불이 났습니다. 오늘 낮 12시 40분쯤 영암군 상오읍의 한 할인마트 창고로 쓰이는 철제 컨테이너에서 불이 나면서 창고 20제곱미터를 태운 뒤 소방서 추산 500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소방당국은 컨테이너 옆에 쌓여있던 폐지 더미에서 불이 시작된 뒤 창고로 번진 것으로 보고 CCTV를 확보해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여수 파출소 습격 사건 당시 대응을 부실하게 했다는 KBC 보도와 관련해 경찰이 현장 대응 강화 교육에 나섰습니다. 여수경찰서는 지난 7일부터 3일 동안 여수 관내 파출소 팀장과 선임팀원 등 32명을 대상으로 현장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전남경찰청도 워크숍을 열고 이번 사건에 대한 대응 문제점과 개선 방안 등을 논의했으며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 주부터 전 경찰서를 대상으로 현장 대응 능력 강화 훈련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광주시교육청이 오늘 초중등생을 대상으로 AI 영재교육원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 광주인력개발원에서 열린 이번 캠프에서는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기술에 관한 프로그램을 활용한 교육이 8시간 동안 이루어졌습니다. 광주의 주요 현안인 탄소중립 에너지 사업과 복합 쇼핑몰 등 4가지 주제로 진행된 이번 프로그램에는 광주 지역 초중등생 120명이 참여했습니다. 광주의 대표 야시장인 대인예술 야시장이 오늘 개장했습니다. 새 단장을 마친 대인시장 남도달밤 야시장은 오늘 개장식을 갖고 푸드장터와 스마트 문화예술체험, 음악공연, 미술전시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 남도달밤 야시장은 오는 11월까지 혹서기를 제외한 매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10시까지 개장하며 향후 추석과 헬로윈, 다문화 등 다양한 주제로 야시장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광주대학교가 주민과 함께하는 썸머파티를 개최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광주대는 오늘 학교 대운동장에 야외 수영장과 에어바운스 등의 다양한 물놀이 시설을 설치해 주민들에게 개방했으며 재학생들이 운영하는 네일아트와 사진 촬영 등의 부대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광주대는 지난 5월에도 주민을 초청해 체육 행사를 개최하는 등 지역과 함께하는 다양한 행사들을 진행하고 있으며 입장료 수익금은 저소득층에게 기부하고 있습니다.